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우리가 같이 동사의 미래형에 대해 배우겠습니다. 동사 뒤에 리을이나 을 거예요가 나타나는 경우입니다. 보기를 같이 보겠습니다. 방학에 뭐 할 거예요? 고향에 갈 거예요. 하나를 더 보겠습니다. 주말에 뭐 할 거예요? 식당에 가서 맛있는 밥을 먹을 거예요. 동사의 미래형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. 받침이 없는 경우에는 리을 거예요를 씁니다. 가다 받침이 없습니다. 갈 거예요. 오다 받침이 없습니다. 올 거예요. 보다 받침이 없습니다. 볼 거예요. 쓰다 받침이 없습니다. 쓸 거예요. 마시다 받침이 없습니다. 마실 거예요. 다음 받침이 있는 경우에는 을 거예요를 씁니다. 먹다 기역 받침이 있습니다. 먹을 거예요. 읽다 리을 기역 두 개 받침이 있습니다. 읽을 거예요. 듣다 디귿 불규칙 받침이 있습니다. 들을 거예요. 받다 디귿 받침이 있습니다. 받을 거예요. 앉다 니은 지읒 두 개의 받침이 있습니다. 앉을 거예요. 마지막으로 그림을 보고 대화를 만들어요. 오후에 뭐 할 거예요? 도서관에서 공부할 거예요. 주말에 뭐 할 거예요? 주말에 친구를 만날 거예요. 저녁에 뭐 할 거예요? 저녁에 집에서 음악을 들을 거예요. 감사합니다. 다음 뵙겠습니다.